요거는 그 매빅프로를 갖다가 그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지금 정리해 놓은 상태입니다. 요거는 매빅프로 조종기입니다. 이 조종기가 평이 상당히 좋죠. 요 아래에 조그만 창에, 작은 창에는 지금 이 드론으로다가 촬영한 동영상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요건 요 파란 충전기는 4개가 동시 충전이 가능하다는 고속 충전기인데 별도로 구입했습니다. 그리고 매빅프로 같은 경우는 기체나 조종기를 갖다가 펌웨어를 최신으로 다 업그레이드 해야지만 작동이 잘 되죠. 그래가지고 아까 어시스턴트라는 프로그램을 PC에다 깔고 그걸 했습니다. 지금 요거는 DJI Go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설정하고 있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. 이거 모드, 비행 모드가 여러 가지도 있고, 요건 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calibration이라는 건데, 콤파스 캘리브레이션 뭐 이렇게 MIU 캘리브레이션 뭐 등등 있는데, 그거를 calibration을 하고서 사용을 해야지 지멋대로 날아가지 않습니다. 이거 일단은 그 기본으로 해가지고 고급 설정을 들어가야지만 그거 설정할 수가 있죠. 요거는 작년 겨울에 그 새 찍으러 갔다가 찍은 촬영한 동영상입니다. 이게 지금 오래간만에 보니까 좀 새롭네요. 요게 그 새 찍는 포인트에서 맞은편에 있는 그 이게 매월리 지역인데, 매월리에서 와서 이렇게 도와줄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날려보고 있습니다. 지금 드론은 역시 해보니까 시야에서 보이는 거리에서 띄워보고서 회수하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으로 생각돼요. 그러니까 거기다 하나 아이디어를 생각했었는데, 그 한 2m짜리 노란색 그 리본을 하나 달아가지고 날아가는 걸 이렇게 보고 감시를 하면은 잃어버릴 일이 별로 없죠.